여러분은 혹시 힘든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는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심지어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빌립보서는 바로 그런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기쁨이라는 단어를 무려 16번이나 사용한 편지예요. 도대체 무엇이 그를 그토록 기쁘게 만들었을까요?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주후 61, 2년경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빌립보는 마케도니아 지역의 중요한 도시였고 바울이 유럽에 세운 첫 번째 교회가 바로 이곳에 있었어요. 바울은 이 교회 성도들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어려울 때마다 물질로 도왔고 바울은 그들을 진심으로 사랑했죠. 이 편지에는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비결, 겸손과 섬김의 의미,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영적 성숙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그 감동적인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빌립보서 1장. 감옥에서 피어난 기쁨. 차가운 감옥 바닥에 앉아 있는 바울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손에는 쇠사슬이 채워져 있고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도 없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절망하거나 불평했을 상황이죠. 그런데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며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 놀랍지 않나요? 그는 자신의 감옥 생활이 오히려 복음을 전할 기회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로마 군인들, 감옥 관리들, 심지어 황제의 궁궐에까지 복음이 전해졌거든요. 더 놀라운 건 바울의 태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감옥에 있는 걸 보고 시기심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을 괴롭히려는 의도였죠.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든지 참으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결과가 좋으면 과정은 상관없다는 게 아니에요. 복음이 전해지는 것 자체에 집중한 거죠. 바울에게는 자신의 명예보다 그리스도가 높임 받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바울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여러분, 이 말의 무게감이 느껴지시나요? 바울에게 삶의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살면 그리스도를 위해 일하고 죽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니 둘 다 좋다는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위해 이 땅에 더 머물기를 원했습니다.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위해서요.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고 진정한 목회자의 마음이 아닐까요? 빌립보서 2장. 낮아지신 예수님의 모습. 여러분은 학교나 직장에서 다른 사람과 의견이 달라서 갈등을 겪어본 적 있나요? 교회도 사람들이 모인 곳이니 마찬가지예요. 빌립보 교회에도 작은 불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바울은 그들에게 같은 마음을 품으라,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울이 단순히 싸우지 마세요라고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가장 완벽한 모범을 제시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죠. 2장 5절부터 11절까지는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구절 중 하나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생각해 보세요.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것도 왕궁이 아니라 가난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죠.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곳까지 내려오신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바울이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뭘까요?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서로를 섬기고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세요. 바울은 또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예로 들며 이런 섬김의 삶을 보여줍니다. 디모데는 진실하게 빌립보 교회를 염려했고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을 섬기다가 병들기까지 했거든요. 진정한 위대함은 낮아지는 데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빌립보서 3장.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귀하다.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학벌, 재산, 명예, 가족? 바울에게도 자랑할 만한 것들이 많았어요. 그는 순수한 이스라엘 사람이었고 율법을 철저히 지켰으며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최고의 엘리트였죠. 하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내가 전에 유익하게 여기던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 더 나아가 배설물처럼 버린다고까지 말해요. 왜 그랬을까요? 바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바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인격적으로 깊이 알고 그분과 연합하는 것이요. 여러분, 좋은 성적표를 받는 것도 중요하고 좋은 직장을 얻는 것도 의미 있어요. 하지만 그것들이 예수님보다 더 중요해진다면 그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또 오직 한 일이라며 목표를 향해 달려간다고 말합니다. 마치 올림픽 선수가 금메달을 향해 전력 질주하듯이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향해 달려갔어요. 이미 다 이룬 것처럼 교만하지 않고 계속 앞을 향해 나아갔죠. 그리고 그는 빌립보 성도들에게 경고합니다. 십자가의 원수처럼 살지 말라고요. 땅의 일만 생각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것 기억하세요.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입니다. 빌립보서 4장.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빌립보서의 마지막 장은 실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권면으로 가득합니다. 먼저 바울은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성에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해요. 아마 이 두 분 사이에 어떤 갈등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바울은 공개적으로 이름을 언급하면서까지 화해를 권합니다. 교회의 연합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바울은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씀을 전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감옥에 있는 사람이 항상 기뻐하라고 말하다니 설득력이 있지 않나요? 바울의 기쁨은 상황에 따라 변하는 감정이 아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고한 평안이었죠. 바울은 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대신 모든 것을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하죠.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키시리라고 약속합니다. 여러분이 걱정하고 있는 그 문제, 시험 걱정, 진로 걱정, 관계 걱정, 하나님께 맡겨보는 건 어떨까요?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의 생각을 관리하라고 말합니다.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느냐가 우리의 삶을 결정하거든요. 그리고 바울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 비결이 뭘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상황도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 이것이 바울의 비결이었습니다. 빌립보서가 우리에게 전하는 핵심 메시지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 둘째, 진정한 위대함은 예수님처럼 자기를 낮추고 남을 섬기는 데 있다는 것. 셋째, 세상의 그 무엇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보다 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감옥이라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의 기쁨은 환경이 아니라 예수님께 뿌리를 두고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혹시 지금 힘든 상황에 계신가요? 빌립보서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능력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세요. 그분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위로와 힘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은혜를 나눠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말씀을 배워가요. 더 많은 분들이 이 귀한 말씀을 듣게 해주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샬롬.